왔어, 태풍이. 어, 어, 이거 이쁘다. 태풍이 왔어. 어, 이거 태풍이 기지개 피고. 어, 이쁘다. 어, 태풍, 이리 와. <laughs> 아이고, 어, 이거 우리 기지. 동생도 왔다, 저기. 동생도 왔다. 아이고, 오늘 영하 사 도인데 아침에 어, 나왔어. 아이고, 저, 아이고, 태풍, 태풍이 만세. 태풍이 만세. <laughs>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춥지 않아서 태풍아? 이 자식 <laughs> 나왔네, 일찌감치. 춥지, 춥지 않아서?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<laughs> 우리 태풍이. 이제 그만해. 한 번만 해. 쭉 피고, 기지개 쭉 피고. 이거, 이거. 이거 태풍이가 또. <laughs> 아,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이쁘다, 우리 태풍이. <laughs> 난도 안 나올 줄 알아서 영하 사 도라 지금. <laughs> 이제 그만. 동생 한 마리를 데리고 나왔네. 응, 응, 좀, 에, 부리다. 동생도 재롱 부리다. 이거 동생도 재롱 부리네. 태풍이 따라서. 태풍이처럼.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태풍이, 동생도 나왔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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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. 이리 와, 이리. 가자, 이제. 가자. 어이구, 뛴다. 태풍이 뛴다. 아이고, 봤어? 둘이서. 놈들. 태풍이하고 동생하고 둘이만 나왔네. 오늘 영하 사 도인데, 아침에. 바람은 없어서 다행이다, 그래도. 응, 많이 먹어. 엄마하고 저 동생 둘은 다 자는구나. 일단 내가 한번 또 들릴게. 니들 많이 먹어. 라. 먹고 들어가. 돌아다니지 말고 추우니까. 그래, 이따 보자.